시끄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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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.
나만 때려.
야, 니들 둘 중에 한 명이 김 회장네 그 금고를 털었어. 오늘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진짜 반 죽인다, 알았어? 어? 먼저 너부터. 이름.
왜?
이름.
왜?
취조를 해야 되니까 이름을 말하라고.
왜?
너 말귀를 못 알아먹냐?
알아듣지?
그럼 이름을 말해.
왜?
아니, 조서를 써야 되니까 이름을 말하라고.
왜?
왜 말을 안 해?
말했잖아!
뭐라고 말했는데?
왜?
너, 너 좀 이따 해. 아? 너부터 하자. 이름.
없어.
이름.
없어.
너 이름이 없어?
그래.
진짜 없어?
그래, 없어.
이름이 없냐고!
이름 있다고!
그럼 빨리 이름을 말해.
없어.
이름이 있다며!
이름 있지?
이름을 말하라고!
없어!
야!
왜? 나 불렀어?
너 말고! 니들 진짜 둘 다 이름이 없어?
내가 없어!
그럼 너는?
왜?
아이씨! 뭐 돌아버리겠네. 이름을 끝까지 말 안 하겠다 이거지?
말했어!
왜 때려? 왜 때려? 왜 자꾸 때려?
그만 시켜!
왜 흥분해?
아,
왜 흥분해?
아,
뭐하냐?
흥분하라며!
내가 언제?
네가 시켰잖아!
왜 끼어들어?
별걸 다 시켜, 진짜.
뭐하냐?
아, 끼어들라며!
내가 언제?
네가 시켰잖아!
아, 진짜 씨! 돌아버리겠네 진짜로. 아, 아, 짜증나 진짜.
이게 몇 시간째야?
어, 음, 어,
응?
아이.
수사는 잘하고 있나?
너네 얌전히 있어. 귀 막고 있어.
아, 아주 고생이 많어.
누구세요?
어, 국과수에서 왔어? 이 국과수 쪽 사람은 잘 모르나 봐.
아, 예. 아, 안녕하십니까. 한현민 형사입니다.
응.
예, 처음 뵙는데 그 이름이
넌,
한현민 형사라고요. 이름이 한현민 형사라고요.
넌,
이름이 한현민!
넌, 넌, 넌! 그래 알아! 아유, 답답한 친구구만. 아니, 그건 그렇고, 어, 사건 현장에서 범인의 지문이 나왔어.
아, 끝났네.
<laughs> 끝났어, 끝났어.
아우, 그래, 범인이 누굽니까?
아, 범인은 없어. <laughs>
범인이 없어.
그렇지.
지문이 나왔고 증거물이 있는데 범인이 없어.
<laughs> 응? 그렇지, 없어. <laughs>
장난해! 범인이 누구냐고!
범인은 없어.
나 불렀어!
넌 들어가!
알았어.
왜 가세요?
있는 말이야.
넌 앉아있어! 왜 앉아있어요?
있는 말이야.
넌 왜 앉아있어?
앉아 있으라며.
앉아있으라며! 취조를 하겠다는 거야, 말겠다는 거야?
넌 왜 소리 질러?
야!
으아!
넌 왜 소리 질러!
야!
왜 자꾸 소리를 지르냐고요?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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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조를 하겠다는 거야, 말겠다는 거야?
왜 밀어?
밀었다!
그만해!